저를 여러 나라에 데리고 다녀준 작품이기도 하기 때문에 고마워.
예. 소중한 작품이네요.
<laughs> 저한테는.
예.
예.
어, 그 상을 수상하신 다음에 다음 작품이 역시 저예산 여- 그 영화 여기 나와 있는 고양이를 부탁해였습니다. 굉장히 화제가 됐던 작품이고, 어, 저도 가서 봤습니다. 극장 가서.
진짜요?
예.
우와.
저, 저는 뭐 영화 보는 게 좀 이상합니까?
그 당시에 고양이를 부탁해가 대중적인 흥행을 했던 작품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극장 가서 보셨다니까 너무 감사해서요.
그렇죠. 예. 예. 예.
예.
지금은 없어진 스카라 극장에서 본 것 같은 느낌이 기억이 나는데요.
아, 네. 멀티플렉스 상영관들이 있던 그런 시절이 아니어서 저도 서울극장 가서 그 배우들이랑 무대 인사했던 경험이 있고.
예. 예. 이상하게 하긴 제가 고양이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저 영화 봤습니다.
음.
예. 어, 그러니까 그때는 필름 영화잖아요, 그죠? 요즘 같은 디지털도 아니고.
네, 저는 이천십일 년도까지는 필름으로만 운 좋게 찍었어요.
예. 필름으로 하면 극장을 왜 여러 군데서 하잖아요? 히트작들은. 그러면 필름을 여러 벌을 만드는 수도 있지만 음, 오토바이에 싣고 다녔다면서요. 아, 잘 모르시는군요. <laughs> 제가 나이가 더 많으니까. 예, 오토바이에 싣고 예를 들면 뭐 서울극장에서 단성사로 뛰고 뭐 그랬대요. 그래서 같은 영화를 다른 영화관에서 걸면 같은 시간에 못 해요.
음. 정말 옛날 얘기인 것 같아요. 그렇구나.
예.
복사본이 있는 게 아니군요.
그 옛날에 그런 게 없죠. 그래서 그 여러분들 그 필름 영화를 본 적이 없으시겠구나.
아.
죄송합니다.
아니에요. <laughs> 재밌어요, 이런 얘기.
누구 토크쇼인지 모르겠네, 제가. 음.